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나리 처녀 진행 방법에 대한 수업입니다. 오늘은 수업을 하기에 앞서 먼저 저희가 치매 노인 프로그램에서 왜 집중력 향상을 목표로 수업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잠깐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자, 우리가 먼저 외부에서 정보가 들어오면 그 정보가 기억으로 등록되면 암기가 되는 거고, 기억으로 등록되지 않으면 그냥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정보 수집 단계에서부터 우리는 이제 집중력이 필요해요. 근데 집중을 하지 않으면 기억 등록도 어려운 거죠. 그래서 기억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 단계가 집중력이에요. 집중에도 또 다양한 집중이 있죠. 근데 저희는 음악 자체에서 주는 즐거움과 집중을 유도하는 그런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거예요. 또 이제 노래에는 가사가 있죠. 그래서 그 가사 가운데 이제 특정 단어나 그런 것들을 집중하는 선택적 집중을 많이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가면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자꾸 구조적으로 뭘 하려고 단계적으로 하려고 하지요. 또 그게 그런 이유예요. 사실 집중이라는 게 이제 듣기만 하면 공부 같고 어렵고 하지만 음악은 그 모든 것을 깨주죠. 음악의 박자, 리듬, 선율, 뭐 화성 등이 벌써 즐거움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요소들이 됩니다. 그래서 음악에서는 즐겁게 집중 훈련을 할 수 있는 게 되지요. 사실 치매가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더 좋아질 수는 없어요. 나빠지는 것을 좀 늦추기 위해서 약물과 또 저희 같은 이런 인지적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슷한 활동으로 집중을 할 수 있는 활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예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개나리 처녀는 중상 정도의 인지도예요. 그리고 오늘은 손과 탬버린 또는 리듬 스틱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특징은 선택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훈련이죠. 집, 선택적 집중 연주 활동이에요. 자, 진행 과정 볼게요. 자, 먼저 개나리 처녀 노래를 부른다. 음원으로 듣는 게 좋겠죠? 들은 다음에 이제 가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노래를 부르면 좋습니다. 자, 이제 구조적 활동 넘어가 볼게요. 자, 일 단계는 봄과 관련된 단어의 박수치기. 자, 가사에 대해서 볼 때 이미 얘기가 나오겠죠. 자연스럽게. 자, 봄과 관련된 단어가 많아요. 개나리, 뭐 개나리 처녀, 종달새.
등등 이렇게 많은데 저는 이게 수업 때 저희가 저희 그룹에서 함께 고른 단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미리 골라가지 마시고 그룹에서 봄과 관련된 단어를 좀 찾아볼까요? 해서 같이 찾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룹에서 뭐 종달새가 봄이 아니라고 하면 그냥 봄 안 하면 돼요. 그리고 또 어떤 곳은 이팔청춘도 이제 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봄을 느끼게 한다면 또 그게 맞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룹에서 선택해서 같이 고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룹에서 선택된 그 단어를 중심으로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해보는 거죠. 더 확장시켜 본다면 봄과 관련된 단어가 나오면 지금부터 박수를 쳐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볼까요? 바로 개나리 맞죠? 박수 쳤고 눈사람 아니죠? 기차 아니고 봄바람 맞고 우체국 아니고 라면 아니죠? 동지팥죽 아니고 벚꽃 장마 아니고 모심기 맞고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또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진짜 집중할 수 있도록. 자, 이런 단순 집중 활동은 또 흥미도 유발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좋습니다. 자, 충분히 반복을 하신 다음에 이제 노래에 넣어야겠죠? 노래에 넣어서 그 부분에 박수를 딱 칠 수 있도록. 그리고 치료사는 모델링을 확실히 크게 박수를 치는 모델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지금 영상이 아니라서 잘 안 보이시는데, 보이지 않는데 제가 엄청 크게 박수를 동작을 해서 딱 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충분히 연습이 끝났으면 이제 악기를 사용한 구조적 연주를 시작을 하면 되는데 이제 악기 나눠주세요. 그리고 또 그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노란 딱지가 생겼죠? 노란 딱지 끝부분에 있는데 그 부분에 이제 탬버린이 있으면 탬버린 흔드는 걸로 하시고 탬버린이 없으면 우리 다다다다 연주하는 그거 아시죠? 그걸로 이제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정보가 지금 입력이 돼야 돼요. 봄과 관련된 단어에 박수를 치고 그 다음에 노란 딱지가 있는 부분에 다다다다 이렇게. 저희한테는 쉽죠? 하지만 어머니들한테는 이게 또 훈련이고 공부가 될 수 있어요.
정보가 두 가지가 합쳐집니다. 자, 노란 딱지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노란 부분은 다다다다 하긴 하지만 마무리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노란 딱지가 있으면 저 봐주세요 어머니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노란 딱지가 있을 때 진행자를 볼 수 있고 또 그룹이 한마음으로 연주하고 멈출 것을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개나리 처녀 하고 저 봐주세요. 다다다다 밥. 이걸 같이 봐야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해주세요. 이 과정도 다 집중이죠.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어허야 얼씨구 탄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버들가지 잡고서 탄식해도 낭군이 많이 오고 서산에 해지네. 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뵈어요.